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다름 아니고 제가 요 사주 드렸지요.
예, 요 사주를 보니 두 분이 다 삼재가 다 드셨어요.
네,
삼재가, 예, 삼재가 다 드셨는데 작년에 우리 대주님은 금전이 나가는 금전이 많았다 그래요.
네, 맞아요.
나가는 금전이 많았고 목표한 바가 이루질 못했다 그래요. 좀 흩어지는 형국이었다.
음, 네, 좀 흩어졌어요.
어, 그리고 작년에는 어쨌든간 금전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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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놓은 돈이 나가는 형국이고 들어온 돈은 없는 형국이었다 그러거든, 작년에.
아,
근데 올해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 우리 대주님이 금전이 들어오는 쪽이에요. 또 음, 들어오는 쪽이에요.
아,
들어오는 쪽인데 지금 정월달에 금전은 아직 들어오는 게 미약한데 오월, 유월, 칠월 되면 금전이 눈에 띄게 보이는 게 들어온다 그랬거든. 근데 우리 대주님이 업종을 바꿨나 아니면 뭐를 바꿨나, 작년에 뭐 문서 뭐 업종을 바꿨어요?
땅, 땅, 땅 좀 조금 사고 시골에다가.
아, 땅, 땅 말고 내가 수입을 가질 수 있는 업종
네, 아예 하던 거를 안 했어요. 안 하고 다른 걸.
하던 거 다른 걸 했다.
네. 네.
근데 이분이 업종이 들어오는데 들어왔는데 근데 올해 금전이 그럼 어디서 들어와요?
아니, 지금 사실은 백수거든요.
아, 백수인데
걱정이에요. 근데 본인도 유월, 오월 끝나 유월부터는 일 좀 하겠다 그래요. 아, 근데 이제 영업 쪽으로 좀 한번 해보겠다고 하거든요. 영업 쪽으로.
영업적으로요?
예. 그래, 나도.
그러니까는 금전이 들어오는 그게 들어온다고 하니까 영업적으로 문서가 들어오는 게 맞, 맞긴 맞네. 그러니까 작년에는 무에 묻어나게 지나갔지만 올해는 내가 금전이 들어올 수 있는 문서가 있다고 그래요. 무슨 문서인지 모르지만 내가 돈을 벌려고 하면은 직장을 다니면 직장 문서가 있을 것이고 사업을 하면 사업 문서가 있을 것인데, 아, 이분은 금전이 들어오는데 올해 정 이월, 삼월까지는 금전이 특별하게 눈에 보이게 들어오는 건 없다 그래. 근데 오월, 유월, 칠월 가면은 내가 금전이 들어오는 게 확연히 눈에 띈다 그래요. 그리고 올해 가을 수전 가서 가을 수전에 가서 이분이 다시 또 다른 문서를 잡는다 소리가 나와. 어? 뭐 아까 땅을 사서, 사셨다고 했는데 그 땅이 내가 봤을 때는 별로 어, 쓸데없는 땅이라고 해야 되나? 뭐 앞으로 비전을 보고 땅 사는 사람들이 앞으로 비전을 보고 사겠지만 지금 현재로 봐서는 별론데, 그래도 내년에는 그 문서가 바뀔지 어쩔지는 모르지만 올 가을에는 새 문서가 다시 들어온다 그래요.
새 문서가. 새 문서가 다시 들어온다는 건 내가 집을 사서 이사 갈 수도 있다라고도 나오는 거예요. 어, 올해. 그래서 어, 작년에는 어, 금전도 많이 까먹고 뭐 직장도 그만뒀다고 하니까 외래 작년보다는 올해 이천이십 년에 경자년 해운년에는 운이 좋다 그래요. 오월, 유월, 칠월 달부터 금전이 들어오면서 가을에 내가 문서 지면서 올해는 괜찮다고 해. 하는데 삼재, 삼재라도 올해는 잘 넘어간다 소리가 나와요. 삼재가 좀 많이 때웠다 그래요. 작년에 삼재 들어오는 삼재 때. 올해는 쉬어가자 그래요. 삼재가 쉬어가자 그러는데 오월, 오월 달부터 가을 수성까지 내가 금전이 들어오거나 문서가 들어오는 걸 갖고 활용을 잘 해야지만이 내년에 나가는 삼재 때 탄탄하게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내가 안전 이걸 또 바꿀 수가 있어요. 업종을 바꾼다든지 돈 갖고 희롱을 해서 금전이 나간다든지 그런 수가 있으니까 올해 어 좀 탄탄하게 잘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우리 기주님은 작년에는 금전이 많이 들어왔어. 들어왔는데 어 말해보니까 금전이 거의 남아있는 게 없어. 어, 그래요 안 그래요?
맞아요.
음, 맞으면 맞다 틀리면 틀리다 말씀하세요.
네, 맞아요.
그런데 올해 운에 들어와서는 금전이 좀 미약할 수도 있어요. 어, 금전이 미약할 수도 있어. 근데 어, 우리 기주님이 어, 앉은 터전에서 이동한다 소리가 나와. 근데 그 터전이 자꾸 떠 보이는데,
어, 이동, 이동하면 좋아요? 이동수가 있어요?
아니 이동수가 들어오는데 그 터전이 제가 봤을 땐 뿌리를 박지 못했다 그러는데 그 터전 이사 간 지 얼마나 됐어요?
거기 지금 이 년 정도 됐어요.
이 년이요?
네.
그 터로 이사 간 지가?
네. 이 년 됐어요, 사무실.
아니 사무실이 아니라 집.
음. 집은, 집은 팔월, 팔월, 지난 팔월에.
팔월? 지난 팔월? 아, 그러니까 얼마 안 된 거네요.
네, 네.
얼마 안 된 건데, 어, 근데 집도 이동수가 있다 그래.
개월. 아,
집도 이동수가 있고, 지금 사무실 얘기하는데, 사무실은 우리 기주님이 진작에 떴어. 작년서부터 이래볼까 저래볼까 하는 식으로 작년서부터 떴다고는 하는데, 올해 내가 여기서 나가든지 옮기든지 그런 마음이 자꾸 떠 있는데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다 그래. 마음은 떠 있는데 몸이 안 따라준다 그래. 그래야 맞아요.
음, 그러면 어느 게 옳아요? 저는 그게 궁금해요.
한 번은 옮겨도 된다 그래요. 한 번은. 음, 음, 한 번은 옮겨도 된다 그래.
된다.
왜 그러냐면 거기서 지금 우리 기주님이 운이 다 했다고 보면 돼. 운이 다 했다고 보면 돼. 왜 운이 다 했다고 보면 되냐면 인간의 티격도 일어나고 인간의 시샘도 일어나고 인간하고 맞지도 않고 말 한마디가 짜증이 나고, 그러니까 거기서 다 했다는 뜻이지 그게.
예. 그래서 한 번은 옮겨도 괜찮다고 그래요. 새로운 걸 찾아서 해도 되는데 올해 나이로 보면, 어, 생일로 보면 생일이 빠른 달이잖아요. 빠른 달이니까 어, 아까 대주님하고 거의 비슷하게 나오네. 오월, 유월, 칠월 이때쯤에 변화를 크게 주면 괜찮다 그래요. 가을에 운이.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뭐를 막 하려고 이것저것 하려고 해도 답이 없어. 내가 갈피를 못 잡고 있는데 이게 내 생일 지나고 나면 그때 가서 내가 마음의 정리가 다 되는데 지금은 내가 이 사람도 싫다 저 사람도 싫다 그렇지 않으면 구설이 자꾸 이는 형국이고 하니까 한 번은 변경을 해도 괜찮다고 나와요. 올해. 그리고 총 운을 보면 어 작년에 대주님하고 기주님은 작년에 시끄러운 일도 많았다 그러거든. 많았다 그러는데 뭐 금전도 나가고 했는데 반면에 좋은 일은 또 주위에서 있었어. 반은 안 좋았고 반은 몰라. 지금 이제 나이로 봐서는 자제분들도 있을 것인데 자제분들 때문에 좋은 일이 아마 있었을 거예요. 있었어요?
다, 예, 다 결혼시키고 했어요.
뭐, 음, 결혼도 하고 일륜지 대사니까 좋은 일이죠. 그러니까 한쪽으로는 우리 부부 쪽으로는 안 좋은 쪽이었지만 어, 다른 한쪽으로는 좋은 일이 좀 있었다 그러는데 어, 자제분들 사주는 안 넣었지만 이 운으로 봐서는 자제분들도 어, 여태까지 좀 힘들었다 그랬는데 그래도 작년 가을 수전서부터는 풀리라는 형국이기 때문에 어, 올해는 괜찮아요. 자손들이 다 괜찮아. 자손들도 올해 늘려가는 운에 다 껴있어. 이 엄마 아버지를 보면. 음. 뭐 다른 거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제일 궁금한 게 이제 제가 그래서 이제 돈을 좀 벌 수 있는지 이 영업을 해서 그게 좀 궁금해요. 영업하지 말고 제가 다른 걸 할까 그 생각도 하보니까.
근데 기주님은 다른 거 하기가 지금 없어. 지금 뭐를 할까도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뭐를 한번 해볼까? 업종을 변경을 해볼까? 그런 마음은 있지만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 그거는 아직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하던 거 그냥 하세요. 기존에 그냥 하던 거 하시되 하시되 조금만 변형을 준다거나 아니면 있던 자리를 좀 옮긴다거나 그러면 그 뜬 마음도 조금 가라앉는다 소리가 나와.
요, 요청을 해놨는데 답이 없으셔. 위에서.
아, 위에서 뭐 그만둔다고 했는데 답이 없어요.
예. 그럼, 예, 그러니까는 그 자리를 조금 옮겨 달라 했는데 음, 답이 없어요.
아니요, 근데 이달 지나고 양력으로는 이월달, 이월달 중순 가면 자리를 옮기든 책상을 옮기든 옮긴다 소리 나오니까 음, 그러니까 옮기든 변형을 하든 뭐를 해야 본인이 답을 서요. 근데 이 완전 업종 변경은 아니라 그래. 응, 아니라 그래. 같은 뭐 예를 들어서 음식을 하면 이 음식을 하고, 예를 들어서 뭐를 제조를 한다면 제조를 하고, 영업 상품을 판다면 그 비슷한 쪽으로 변동을 하지, 이게 완전히 업종 변경은 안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한 우물만 파시라는 얘기야.
잘 알겠습니다.
응. 그러고 나면 내년에 나가는 삼재가 있지만, 내년에 나가는 삼재가 있지만 올해 이 집안을 튼튼하게 하면 내년에 나가는 삼재를 좀 잘 넘어갈 수가 있고, 올해 어영부영 그냥 뭐 집을 짓든 뭐 부실공사를 한다 하면 내년에 가서 와르르 무너지는 격대니까 어쨌든간 올해 좀 탄탄하게 잘하고 가셔.
네.
그럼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음. 뭐 궁금한 점 있으면.
건강은 좀 어떤지.
건강은요 오래 사셔. 걱정하지 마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